나 옛날에 초비츠에 나오는 미니 컴퓨터들 하나 가지고 싶다는 생각했음.
일 대 일 크기면 오멸 기능도 있나?
얘, 얘는 대형 컴퓨터고 마누라 컴퓨터고 얘네들 있잖아. 얘네들 쪼매난 애들 쪼매난 애들 미니 컴퓨터 요정처럼 데리고 다니고 싶다 이런 생각했음. 설정상 얘네 안드로이드야. 로봇으로 인간의 육체를 갖춘 챗 지피티 같은 거랄까? 그래서 얘, 얘가 주인공이야. 얘가 주인공이 쓰레기장에서 주워온 개인용 피씨란 말이야. 조립컴이야, 조립컴. 그래서 이거 쓰레기통에 버려져 있는 거를 얘가 주워다가 전원이 어딨지? 두리번 두리번.
야 비테야, 계획 좀 하고 있어라.
여긴가? 여긴가? 입에 있나? 아 <laughs> 하는데 흠 전원 버튼이 없네.
챗지피티는 검열 있는데. 하.
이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슥 이렇게 들어보니까 있어.
저걸로 롤 돌아감?
그런 식으로 전원 켜는 거 다 봤어. 그래서 와씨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아니, 난 그게 뭔지 이해를 못했어.
저 때는 숫
전원 버튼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그게 뭔지 이해를 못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였어. 아무튼 얘가 챗 지피티 같은 거예요. 근데 애가 좀 띠리해. 버려져 있던 거 주워와가지고 맨날 사랑이 뭔지 알아? 그러면 사랑? 사랑이란 뭘까? 이지랄함. <laughs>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laughs> 존나 웃기긴 함. 능능한 지피티임. 능피티임. 능피티. 그래서 열받음. 요즘에 뭔가 이 감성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옛날 애니 감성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좋음.
근데 진짜 이제는 실제로 구현 가능하긴 한 거 아님? 그때 되면 예능이 유튜브에 밀린 것처럼 보육수도.
그러게? 그냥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막 만들어가지고. 근데 좀 징그럽긴 해. 그 소프트웨어적인 건 개발 많이 됐으니까 하드웨어적인 걸 많이 개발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너무 징그럽게 생겼잖아. 소름 끼쳐. <laughs> 여기다가 에이아이를 집어넣겠다? 음, 음, 나는 <laughs> 싫어. <laughs> 개끔찍해. <laughs> 진짜 싫어요. 너무 무서워. 저주받을 것 같아. <laughs> 저주받을 것 같아. 이런 거 만들지도 마. 잘 만들지 못할 거면 만들지도 마. 진짜 짱 싫어. 너무 징그러. 그니까 소프트웨어적인 건 이제 챗 지피티가 나왔으니까 구현 가능하다 쳐도 여기서는 이 귀가 아니면 실제 인간이랑 구분 못할 정도라 그랬어.
비싼 건 좀 봐줄만 하던데.
아무튼 야 근데 여기까지 왔으면 진짜 한 능력자 능력자 루리웹 유저가 자기 소유하고 있던 리얼돌에다가 진짜로 이제 마개조 해가지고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차라리 앞면이 전체로 밋밋한 모니터인 여성형 로봇에 시리가 깔려있다면 좀 괜찮은데 흐.
개발 막 이런 거 능력 있는 사람 거기 되게 많잖아.
안면 근육의 정밀함을 구현하는 게 스턴트하는 로봇보다 만들기.
일론 머스크가 만든다고 한 거 보면 거의 사람이던데요?
일론 머스크 인간 로봇.
You know, you know, it can take care of your, your.
미래 인간과 로봇의 비율. 야 근데 로봇이 로봇이 나 대신 강아지 산책시키고 막 아이들의 선생님이 되어주고 아이들 대신 키워주고 그러면 난 좀 소외감 느낄 것 같음. 그거 다 로봇한테 맡기면 나랑은 별로 안 친하잖아. 그치? 강아지는 원래 자기한테 밥 주고 산책시켜주는 사람 제일 좋아하거든? 애들이나 개는 로봇을 더 좋아할 것 같아.
<gasps> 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돈 많으면은 직접 키우고 돈 많으면 막 왜 막 호들갑 떨잖아. 막 유기농만 먹어야 된다. 막 정서 교육이 중요하다. 막 이러면서 돈 많은 사람들은 직접 키우고 돈 없으면은 로봇이 봐주고 일하러 가고 엄마 아빠는 일하러 가고 애랑 개는 사랑을 주는 쪽으로 간다는 옛 말이 있어요. 쟤네 엄마 로봇이를 당하는 거 아니야? 와, 무섭다. 학교에서 풀출석하는 애들도 놀린다며 요즘에는. <laughs> 해외여행 안 가고. 개근 거지, 개근 거지. 그런 거 있다며.
더 쌤 크크.
바로 야 로봇 엄마가 레이저 한 방 찡 쏘면은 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멍멍이가 튀어.
근데 뭔가 이렇게 에이아이 시대가 오고 로봇이 발전해도 로봇이 대체할 수 없는 부분은 꼭 있겠지?
난 정주행하고 온다 씨.
에이아이 버추얼이 나와도 절 계속 봐줄 거지요?
한국 어차피 애기보다 놀고
에이아이 버추얼 이미 있잖음.
맞아. 내 원수. 내 원수 댕피루.
독샘 화장실 다녀오는 동안 유게임 주라기 공원 티라노 나와서 창문 깨고 난리 났어요.
<laughs> 아씨. 채팅창 너무 더러워. 수질 좀 관리해? 그냥 화남. 채팅 더럽게 치지 마셈. 너가 뭔데? 나보고 관리하라 말아야! 너가 뭔데 나보고 관리해라 말아야 죽어! 어, 지금 수질이 아주 오수관이야. 여기 원래부터 폐수방이었어. 죽어. 똥 싸고 오면 갈 사람 다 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게임할 거임.
마인크래프트 명령어로 명령해.
뭘 방 청소를 해. 잔소리하지 마 나한테.
지켜줘 독케익 채팅 매니저.
나한테 명령하지 마! 독쌤 인사는 받아주실 수 있나요? 싫어! 명령하지 마. 독쌤 안녕하세요? 저 요즘에 안 좋은 일 있었던 거 모르세요? <laughs> 안녕 같은 소리 하네.
미친 사람 아니야 이거.
뭘 또 이런 걸 보내고 그래. 젓가락질 기록. <laughs> 이게 뭐임? 궁금해서 켜봐야겠는데? 그니까 난 젓가락 X자 젓가락질이라 이렇게 이렇게 먹어. 이렇게. 이렇게 똑바르게 못해. 정 뚝 떨어진다고요? 우리 엄마가 이렇게 해서 나도 이렇게 하는 거긴 한데. 지금 이거 그대로 그려볼게. 저거 최근에 타블렛을 새로 구입했거든요. 무선 타블렛으로. 원래는 유선이었는데. 무선 타블렛 있냐고? 아니 무선 마우스도 있는데 무선 타블렛도 있지 당연히. 내 손 지금 따라 그리는 중. 여러분이 <laughs> 보면 열받을 수 있겠지만 여기다 이렇게 받쳐서 씁니다. 젓가락질 약간 이렇게 하고.
피카소 같아서 호감이네.
여기다 이렇게 끼워가지고 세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주먹질 젓가락질이 아니라 살짝 좀 특이하긴 하네.
너 시옥.
우리 엄마도 X자 젓가락질 하긴 하는데 거기에 내가 왼손잡이니까 더 이거 하기가 힘든 거야. 더 알려주기가 힘들었던 거임. 그래서 그렇게 됐어. 검지랑 엄지를 이용해서 젓가락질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탁.
원본능 엠남 기술 아님.
근데 우리 엄마가 나 왼손잡이 정체성 지켜준다고 우리 엄마가 나 교정 안 시켰어.
개떡이는 젓가락질 못할 때마다 숟가락으로 손가락 맞았어요 유유.
나 왼손잡이였는데 자기는 어릴 때 손등 맞아가면서 그 교- 할머니가 교정시켰는데 자기는 그러고 싶지 않았대. 우리 엄마가 나 많이 지켜주려고 했어. 베이비 시절부터 심각한 방골 증상이 심했거든요. 일단 나 여가였음.
손가락.
그래서 수술해서 꺼냈고 태어나자마자 왼손 씀. 어, 날 때부터 <laughs> 힙스터여가지고 그냥 다 거꾸로 살았음. 그 거, 걸음마 개 늦게 땜. 걱정했는데 그냥 애기가 게을러서 그런 거라고 안심하라 그랬음.
모테익스 더 뭐임 드드.
아, 근데 말은 진짜 빨리 됨. 그래서 나 엄마가 나 키우기 쉬웠다고 한 게 아기 때 진짜 진짜 얌전해서 앉혀놓으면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장난감도 손
근데 어버이날은 안 챙김이었다.
오른손이었는데 왼손으로 바꾼 서.
닿는 데까지만 가지고 놀아서 무지 편했다 했음. 그래서 둘째 충 키울 때 엄마가 당황했다고. 막 아기가 원래 이렇게 싸돌아다니면서 집안 물건을 다 헤집어 놓는 녀석이었나? 아무튼 그랬어. 나 진짜 얌전했어. 취미도 책 읽기 이런 거였음. 그래서 우리 엄마가 나 어릴 때 나 천재인 줄 알았어. 엄마의 추구미가 있었음. 딸 추구미. 원하는 딸 상이 있었거든. 여리여리하고 발레리나 같은 딸 추구했는데 실패함. 운동도 안 했는데 전혀 <laughs> 여리여리하지 않았어. 발레 할래? 싫어. 귀찮아. 그런 거 안 하고 피아노는 배웠어. 피아노. 거기 피아노 학원에 쌤이 갖다 놓은 만화책 이런 거나 읽고 대충 치는 척 정도만 하고 원피스 읽고 가라로 세 개씩 칠하고. 개띠기가 나 에밀레종 토핑으로 쓴다 했어요.
아구몬이 스컬그레이몬 된 거임 뜨드.
뭐야 이거. 나쁜 놈이야. 쓰레기 같은 <laughs> 녀석. 말이 너무 심하잖아요. 거기에 무슨 순정만화, 순정만화 잡지 같은 것도 막 있어가지고 그거 보면서 맨날 그 머릿속으로 망상하고 그러다가 대충 피아노 치는 척만 하고 오고 이래서 피아노도 제대로 못 배웠어. 약간 근쌤의 기질이 있었던 게 맨날 엄마 졸라 귀찮게 처음 보는 버스 뒷자리 앉은 언니들한테 언니들 언니들 소금쟁이가 왜 물에 뜨는지 아나요? 이지랄하고 말 시켜서 <laughs> 엄마가 존나 쪽팔려 했음.
그래서 큐톨류 설명회 같은 걸 했구나.
어린이 과학책 읽고 아는 척 존나 하고 이래서 엄마가 귀찮아하고 짜증 좀 냄.
근데 가끔 그런 컨텐츠 나쁘지 않은 듯.
그래서 소금쟁이 왜 물에 뜨? 표면 장력 때문이래요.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랬어.